오늘 성경의 본문 말씀 십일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왜 사무엘 선지자에게 내가 사울을 임금을 시킨 것이 잘못되었다라고 후회를 하셨을까? 왜 내가 사울을 왕을 시킨 것을 후회하노라 라고 사무엘에게 얘기를 했을까? 아, 사무엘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후회를 하시고 하나님께서 슬퍼 마음 아프고 하시니까 아, 그 밤새 사무엘 선지자도 기도를 했습니다. 엎드려 기도를 했습니다. 사울 임금님의 잘못된 것을 생각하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하고 사울 임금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선지자 사무엘이 사울 임금님을 책망을 했습니다. 왜 당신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시기까, 아니하시깁니까? 어찌하여 당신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시깁니까? 라고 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내가 들어가고 있는데 저 왕 궁궐의 후원에서 지금 소가 우는 소리, 양이 우는 소리, 이거 어찌 울음소리, 누구의 울음소리입니까? 어찌하여 이렇게 양과 소를 죽이지 아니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모두가 다 아말렉의 군사들과 그리고 사람들과 그리고 소와 양떼 그리고 낙타까지 진멸하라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 소와 양떼가 울음소리가 내 귀에 들려옵니까? 세상에 아말렉과 전투할 때에 하윌라 수울까지 가서 전투를 했는데 바로 이 그술은 어디입니까? 바로 이 애굽의 입구가 그술입니다. 애굽의 입구가 술인데 그 술에서 잡아온 소들이 어떻게 해서 사마리아, 지금 길갈까지 왕궁 후원까지 데려올 수가 있겠습니까? 그 머나먼 사막을 지나서 가지고 올 수가 있단 말입니까? 바로 이것을 남겨놓은 것이 하나님 앞에 순종입니까? 진멸하지 아니한 것이 하나님 앞에 복종입니까? 왜 이렇게 양떼와 소떼들을 살려놓았습니까? 라고 승리하고 돌아온 사울 왕이었지만 사무엘 선지자가 책망을 했습니다. 왕이시여, 왕이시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소서. 당신이 어젯밤에 저 갈멜에서 당신이 스스로 기념비 공적비를 세우고 길갈로 돌아왔습니까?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 임금님에게 들려 드릴 수 없는 그런 엄청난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말씀을 들으소서라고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 왕에게 말했습니다. 아, 그때 사울 임금님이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선지자 사무엘에게 책망을 받을 일이 없단 얘기예요. 선지자 사무엘이 내 집 궁궐에 들어올 때에 내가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명령한 모든 것을 다 순종해서 그대로 받아들이고 진멸했습니다. 아각 왕도 붙잡아 왔습니다. 아말렉 족속들도 전부 다 죽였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 많은 그러한 우양들도 비실비실 약한 것들 다 진멸했습니다. 그런데 단지 하나, 여기 소 그리고 양떼들 좋은 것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지금 데리고 왔습니다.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이 가져온 것도 내가 가지고 왔습니까? 내가 몰고 왔습니까? 백성들이 몰고 왔지 않습니까? 무리들이 몰고 왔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제사 드리려고 몰고 왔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데 그러면 이 소와 양으로 드리질 아니하면 무엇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겠단 말입니까? 그래서 끌고 왔습니다. 그것도 내가 끌고 온 게가 아니라 백성들이 끌고 왔지 않습니까? 나는 잘못한 것 없지 않습니까? 라고 사울 임금님은 사무엘 선지자에게 항변을 했습니다. 그때 사무엘 선지자가 그에게 사울 임금님에게 얘기를 합니다. 사울 임금, 들어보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을 기름 부어가지고 왕으로 세울 때에 왜 당신을 왕으로 세웠소? 당신이 왕이 될 수 있도록 세운 것은 당신이 순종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당신이 착하고 당신이 선하고 당신 영혼이 깨끗하고 아름다웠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당신을 왕으로 세웠고, 무엇보다 당신이 겸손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기름 부어서 왕으로 세웠지 않소. 당신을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웠다면 이스라엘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 꼭 한 사람을 최고의 왕의 자리로 세웠다면 받은 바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너무 클 것이 아니요. 그 받은 바 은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려도 모자랄 것 아니지 않소. 그런데 어찌해서 감사는 돌리지 아니하고 감사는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명령한 것을 거역할 수가 있단 말이요. 어떻게 해서 불순종할 수가 있단 말이요.
어떻게 해서 당신은 십구 절 말씀에 전리품에만 눈이 팔려가지고 그것을 탈취할 것만 생각하면서 그 머나먼 곳에서 우양에 그리고 또 수많은 그런 소떼들을 데리고 당신의 후원까지 데리고 왔단 말이요. 바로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감사해야 하는데 오히려 불순종하는 당신에게 하나님께서 노하고 계시고 대노하셨소. 당신이 항변에서 말하는 것과 같이, 당신 말하는 것과 같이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면서 제사 드리는 것을 하나님께서 받겠소? 당신이 거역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면서 하나님 앞에 제물, 좋은 제물을 드린다라고 하나님 앞에 드릴 때 그 제사를, 제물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겠소? 당신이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당신은 마음이 모두가 다 어디에 가 있어? 지금 양들의 마음이 꽂혀 있지 않소? 지금 소의 마음이 꽂혀 있지 않소? 그러니까 멀리서까지 이 사마리아 길갈까지 데리고 온 거 아니오. 당신은 지금 양과 소떼의 마음이 가 있으면서 하나님은 당신 마음에 아무것도 없으면서 형식적으로 예배 드리는 것 하나님께서 받으시겠소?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는 것, 이것을 제사보다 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명령에 복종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바로 이것이 소보다 양보다 더욱더 기뻐하시는 것을 기억하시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중심까지도 불꽃과 같은 눈으로 보고 계시오. 어떻게 해서 당신의 마음이 소떼 양떼에 다 가 있는데 바로 거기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머리 숙여서 예배 드린다고 한단 말이오. 당신 핑계대지 마오. 잘했다고 자랑하지 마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다고 항변하지 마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당신의 중심까지도 다 알고 계시오. 당신의 그 불순종 때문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왕위에 세웠던 것을 후회하고 근심하면서 당신의 왕위의 자리를 폐위시켜버리고 당신의 왕을 소환시켜버리고 당신을 떠나버리고 말았소 라고 사무엘 선지자가 강력하게 불순종한 왕 사울 왕에게 선고를 했습니다. 사울 임금님은 어떤 왕입니까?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가문 아닙니까? 가장 위대한 왕으로서 뽑힌 가문 아닙니까? 그러면서 누구보다도 가장 먼저 그 가문이 탄탄한 가문으로 영예를 얻을 수 있는 가문이 사울의 가문일 수 있지 않습니까? 다윗보다 앞선 선대 왕이기 때문에 다윗의 가문보다 먼저 기회를 잡았던 왕이 사울 임금이었습니다. 그런데 먼저 기회를 잡았던 이 사울 임금님, 그만 불순종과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핑계하고 하나님의 사자와 맞짱 뜰 때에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떠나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떠나가 버릴 때 그 사울은 어떻게 됩니까? 사울은 어떻게 됐으며 사울의 가문은 어떻게 되었던가? 하나님께서 떠나가 버린 사울, 그는 미쳐버리고 맙니다. 사무엘상 이십팔 장 칠 절 말씀에 사울, 사무엘, 사울 왕이 사무엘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선지자를 찾아갑니다. 왜 찾아옵니까? 지금 저 블레셋 군인들이 이스라엘을 치고 들어옵니다. 공격에 들어옵니다. 침공에 들어옵니다. 벌써 아벡까지 왔습니다. 아벡까지 들어오니까 곧 이제 예루살렘 함락될까 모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이시여, 우리가 저 블레셋 사람들 맞아가지고 전쟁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저 블레셋 사람들을 우리 손에 붙여주십시오. 붙여주십시오. 승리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전쟁의 출정식에 나아갑니다. 아, 그런데 오늘따라 급하게 급하게 블레셋 사람들이 치고 들어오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는데 아, 기도에 응답이 없어요. 계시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왕이 답답해지는 거예요. 너무 급해가지고 찾아가는 곳이 어디입니까? 엔돌로 찾아갑니다. 엔돌은 어떠한 곳입니까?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무당이 있었습니다. 그 무당이 찾아가지고 너무너무 답답하니까 계시를 받기 위해서 찾아갑니다. 그러면서 이 사울 임금님이 미쳐버리고 돌아버리고 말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떠난 왕, 하나님께서 버린 왕, 하나님께서 떠나버린 왕이었기 때문에 아무리 사울은 임금이라도 돌아버리고 미쳐버리고 말았더라. 사울 임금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의 마지막 가는 인생은 성경 말씀에 나타나는 최고의 비운 중에 비구, 가장 비참한 사람이 사울 임금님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가히 끔찍해서 입에 낼 수조차 없는 사울 임금님, 그의 아들들입니다.
이제 전장에 밀리고 밀리고 아벡에서 밀려왔습니다. 그러면서 길보아로 넘어옵니다. 길보아에 쫓겨옵니다. 그러면서 쫓기는데 이제 주변에 요나단을 부릅니다. 아들 요나단, 건장한 군사 요나단을 불렀습니다. 요나단이 대답이 없습니다. 둘째 아들 아비나답을 불렀습니다. 둘째 아들도 대답이 없습니다. 말기수아를 불렀습니다. 말기수아도 대답이 없습니다. 모두가 다 쫓겨서 패해서 죽어버렸구나 생각이 이쯤 되니까 소망이 없어요. 아들에 대한 소망이, 자식에 대한 소망이, 나라에 대한 소망이 없어요. 그렇게 되니까 이 사울 임금님도 자기 칼을 놓아가지고 엎어가지고 엎어져서 자결해버리고 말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울 임금님의 세 아들과 아버지 사울, 네 부자가 길보아 산에서 다 죽고 마는데 그 아들 하나가 남습니다. 사울 임금 하나. 사울 임금 하나가 남은 아들 하나가 남는데 이 아들이 이스보셋입니다. 이 아들은 어떻습니까? 요나단과 같이 건장합니까? 키골이 장대합니까? 능력이 있습니까? 아닙니다. 바로 이 이스보셋은 장애인 아들, 사울 임금님의 장애인 아들 하나만 남겨놓고 모든 아들들이 다 길보아에서 전사해버리고 말더라. 그런데 여기까지 사울 임금님의 고통 아픔이 비참한 것이 끝났으면 좋겠는데 아직도 있어요. 사울의 비참한 저주가 또 있더란 얘기예요. 이제 길보아의 산에서 자결을 하고 사울 임금님이 죽었습니다. 죽으니까 아, 이 왕복을 입고 죽은 이 사람이 누구인가? 분명히 이스라엘의 왕 사울 임금님의 옷이다. 얼굴을 봤더니 사울 임금님이에요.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이제 이 사울 시체를 가지고서 자기 군 장군에게 데려갑니다. 장군이 그 자리에서 사울 임금님의 목을 쳐버리고 맙니다. 이 목을 쳐서 그릇에 담아가지고 어디로 보냅니까? 블레셋 나라 가드 에글론, 바로 이러한 곳에 도시 도시마다 회람용 얼굴로 사울 임금님을 보내요. 이 사람이 사울 임금이다. 이 사람 우리가 죽였다. 승리했다. 목이 쳐진 이 몸 시체는 어떻게 됩니까? 바로 거기 길보아산 바로 곁에 있는 벳산이란 이 도시의 높은 나무 위에 올려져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바로 이 시체, 사울의 시체다라고 하면서 지나가면서 저주받은 사울, 침을 뱉으면서 조롱하고 또 조롱하게 되었더라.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떠난 사울. 그가 아무리 이스라엘의 왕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초대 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의 영혼, 하나님께서 그의 가문을 떠나가 버릴 때에 비참한 가문이요, 비참한 사람이 되어버리고 말더라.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철저하게 하나님께 순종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거짓으로 나아가지는 말고 온전히 회개함으로 진실함으로 머리 숙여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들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중심을 보고 계시는 불꽃과 같은 눈으로 보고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진실한 마음, 신령한 마음으로 예배하고 영광 돌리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바로 이러한 성도들의 예배, 깨끗한 신령과 진정으로 거짓 없이 영혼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 주님께서 받으시고 그 사람을 세워주시고 사명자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다윗 그는 어떻습니까? 죄를 지었습니다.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고 베옷을 입고 통회하면서 하나님 앞에 신령한 영혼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에게 다시 기회를 주고 위대한 가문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깨끗한 영혼으로 나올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 사명자들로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예배를 드리다가 잘못 드려가지고 몰락해버린 사람들이 더러들 성경에 많이 나오네요. 여러분, 가인, 최초의 사람 가인, 이 사람은 보리 밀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소쿠리에다가 이 곡식을 담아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한참 퍼다 부었어요. 이렇게 보니까 많아요. 야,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야? 하고 다시 거꾸로 비웠습니다. 거꾸로 비우다 보니까 바닥이 보이네? 아, 이거 다시 채워야지. 이러기를 몇 번씩 하다가 하나님께 예배 드리지 않습니까? 곡물로. 하나님께서 그 예배 받으세요. 가증한 예배, 간사한 예배 하나님께서 받으시질 않아요. 그 연기가 곧장 올라가지 않고 콜록콜록 아주 헤쳐가지고 흩어버리고 말잖아요. 또 이사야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언을 합니다. 너희들 왜 이렇게 하나님의 전에 나올 때 제물만 가지고 오느냐? 예물만 하나님의 전에 대신 맡기고 있느냐? 너희의 몸뚱아리들은 지금 어디가 있느냐? 세속에 가 있고 오락에 가 있고 타락에 가 있고 못할 짓을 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물만 대신 드리고 가지고 나오는 것이 이거 예물이라고 가지고 오느냐? 이런 예물 나 안 받아. 이런 예물 가지고 오지도 마라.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무거운 짐이야. 가지고 오지 말라.
예물보다 마음이 와야 해요. 정성이 와야 해요. 믿음이 와야 해요. 영혼이 주님 앞에 깨끗하게 바쳐드리는 예배, 우리 하나님께서 받으실 줄 믿습니다. 또한 민수기 십육 장의 말씀에서 말씀을 주십니다. 모세와 아론 때 광야 시대에 고라와 온의 반역이 있었습니다. 고라는 레위 후손이었습니다. 그리고 온은 베냐민 후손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우리들은 레위 후손이다. 성막을 잡고 거룩한 단을 지우고 그러면서 성막 안에서 일하고 봉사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오늘 우리들은 루벤의 자손이다. 루벤은 장자 큰 아들이니까 모든 열두 가족 중에 제일 앞서 나가는 지파 큰 아들이 아닌가. 우리들은 거기에 대한 상응한 대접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아주 교만기 흐르게 자기들도 예배를 드리겠다라고 자기들도 아론과 모세가 잡은 이 제단의 불을, 거룩한 하나님의 제단의 불을 잡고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고라의 반역이 있습니다. 온의 반역이 있습니다. 이들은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께서 계시를 주셨습니다. 너희들 그들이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린데 예배를 드리도록 다 드리도록 놔두어라, 허락해라. 대신 너희들은 모두가 다 비키라. 한 사람도 장막 안에 있지 말라라고 다 비키라 명령하셨습니다. 그래 고라의 자손 후손들이 자기들도 왜 아론만 거룩한 제사를 드리고 왜 모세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냐, 우리들도 예배를 드린다 하고 여호와 하나님의 불을 잡고 예배를 드릴 때 땅이 번쩍번쩍 갈라져 버리네요. 성막의 땅이 갈라져 버리고 성막에서 그 땅 밑에서 아주 유황불이 올라와 가지고 이백오십 명 무리들 폭삭 심판해버리고 말았더라. 하나님 앞에 교만한 제사를 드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때에 사람들의 감정, 사람들의 생각 가지고 나와서는 결코 아니 됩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나와 예배하는 예배를 우리 하나님께서 받아주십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겸손한 마음으로, 성실한 마음으로, 회개의 마음으로, 깨끗한 영혼으로 주님 앞에 예배 드릴 때에 여러분들의 예배를 주님께서 다 간합하시고 흠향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 여성 성도 여러분, 바로 우리 여성 성도들은 조심해야 할 것, 허영에 취해서는 안 됩니다. 허영에 취해서 비까번쩍 할 때에, 내가 우하고자 할 때에 그 한순간 잘못되면 바로 모든 것들이 다 인생의 삶이 날아가 버릴 수도 있습니다.
남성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교만에 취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가 조금 교만에 취할 때에 모든 인생의 삶, 행복도 다 날아 한순간에 날아가 버릴 수도 있습니다. 오늘 성경의 본문 말씀, 사울의 임금 사울 왕의 이야기가 오늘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그가 이제 이 소를 보고 양떼를 보고 탈취물을 보고 그가 이 물질 속에서 하나님을 떠나가 버리고 하나님 앞에 올바른 예배를 드리질 아니하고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떠나가 버릴 때에 그 사울 임금의 왕위도 날아가 버리더라. 그 왕의 아들들도 날아가 버리더라. 그 모든 쌓아놓았던 명예도 다 조롱거리로 뒤바뀌고 말았더라. 성도 여러분, 우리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때에 겸비한 모습으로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때에 겸손하게 온 마음 신령과 진정을 다 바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